이거는 고위험이지 완전.
이 상품이 없어지게 되면은 이제 내가 투자한 원금 자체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거기 때문에 그냥 웬만하면 하지 마십시오.
<laughs> 하지 마? 어? 그럼 저는 그만둘까요? <laughs> 저 요즘에 좀 매력이 떨어지는 것 같은데 좀 그만할까요? 유안타증권과 테미녀가 다시 만나 치킨 쿠폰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유안타증권 신규 고객 중 계좌 개설을 하시고 100만 원 이상 거래하신 선착순 50분께 치킨 쿠폰을 지급하고 있고요. 유안타증권의 기존 고객분들 중 100만 원 이상 거래하신 선착순 200분께 치킨, 피자, 햄버거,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드리고 있습니다. 보다 빠르고 안전한 이벤트 참여를 위해 계좌 개설과 거래를 하시기 전 설명글과 고정 댓글에 남겨둔 이벤트 참여 링크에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의 정보를 남겨주시고 방문 경로에는 테미녀 세 글자까지 정확하게 입력을 해주셔야 이벤트 참여가 완료됩니다. 추후 이벤트 담당자의 안내에 따라 계좌 개설과 거래를 진행하시면 완벽한 이벤트 참여가 끝나게 되는데요. 유안타증권의 신규, 기존 고객 모든 분들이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 치킨 쿠폰 많이 많이 받아가시고 여러분들의 성투를 응원합니다. 9월 10일밖에 안 됐잖아.
음.
근데 우리 이번 달 벌써 네 번째 월급이 들어온 거 있지?
네 번째 월급?
응. 그러니까 원래 월 초에 들어온다고 예상했던 것보다 오늘 뭔가 보너스 받은 기분으로 뭔가 수입이 하나 더 발생했어. 원래 오늘이 이제 배당이 입금되는 날이잖아.
음.
Tsly 배당이 입금되는 날이어서 배당금 언제 들어오나 내가 막 계속 기다리고 있었거든? 9시 넘어도 입금이 안 되더라? 그래서 좀 지나면 들어오겠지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나 신한은행에서 뭐가 입금이 됐대. 보니까 인스타그램 갑자기 수익이 월초인데 왜 입금을 해줬지?
아, 인스타그램 수익도 들어왔어?
응.
<laughs>
이게 뭔가 막 좀 들쭉날쭉하긴 한데서 월말에 주나 보다 그냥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갑자기 오늘 띡 또 입금이 됐더라?
음, 음, 음,
그러고 나서 또 배당 들어왔나 봤더니 또 배당도 딱 들어와 있더라고. 그래서 오늘만 두 개의 월급을 받았고, 그리고 이제 겨우 10일밖에 안 됐는데 첫 번째 이제 그 우리 쇼츠 음원 수익 들어오고, 그리고 또 이제 광고비가 또 나 들어왔고, 그리고 또 오늘 이렇게 인스타그램하고 Tsly 배당까지 네 번째 수익이 벌써 다 들어왔어.
음. 와.
배당은 우리가 뭐 지난번에 계산했던 거 비슷하게 나온 것 같더라고. 얼마 나왔어 정확하게?
뭐 지금 어플 들어가서 보니까는 뭐 695.81달러 들어왔네.
원화로는?
원화로는 이제 환율이 오늘 1345원이더라고. 그러니까는 93만 6천 원. 100만 원에 약 한 뭐, 한 6만 4천 원 정도 모자른데, 뭐 이 정도면은 거의 뭐 100만 원이지. 어?
<laughs> 아, 너무 올림 좋아해. 어?
원래 올려야지, 이제.
그렇게 자기 키도 올림으로 180 만들어버리더니 아주 그냥 올림을 참 좋아해. 그냥 100만 원 좀 안 나와가지고 난 되게, 되게 아쉬움이 많았거든. 우리가 최근에 이제 배당금이 실수령액이 100만 원이 넘기 시작해서 이제 앞으로는 100만 원 좀 넘게 계속 받겠다 했는데 확 꺾여버리니까 좀 실망이 컸거든?
음,
근데 또 막상 또 입금되니까 좋더라고.
아, 그치. 93만 원이면은, 93만 6천 원이면은 100만 원이야.
<laughs> 아, 주식 살 수 있잖아.
아, 그리고 이제 8월 달에는 테슬라 주가가 좀 힘을 못 썼고, 그렇기 때문에 배당률이 낮아졌었던 거였으니까, 뭐, 이렇게 된 거지.
응, 응, 응.
뭐, 다시 또 주가 오르면은 배당률도 오르고, 그러면은 또 이제 또 많은 배당금을 받게 될 거야.
그래. 언제까지나 이런 희망 회로를 돌려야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. 그러니까 일단 오늘 배당금이 들어왔으니까 추가 매수를 하셔야죠.
근데 이제 지난달에 우리가 추가 매수를 못 했잖아.
맞아.
지난달에는 그래도 배당률이 한 0.9 몇 돼가지고 이번엔 0.8 몇이었잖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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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0.9 몇 돼가지고 그때 이제 배당금을 받은 걸 확인해 보니까 821.18달러를 받았더라고.
응. 되게 차이 많다.
아이 뭐 한 125달러?
<laughs>
한 17만 원 정도밖에 차이 안 나.
17만 원이 우승이야?
아이 어쨌든 뭐 되게 큰 차이 아니잖아. 우리 인생이 바뀔 만큼의 큰 금액은 아니잖아.
아, 그 얘기 좀 하지 마.
그래서 지난달에 받았었던 이제 배당금 플러스 이번 달 배당금 합치면은 대충 한 200만 원 정도 되더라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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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래서 지난달에 받은 배당금이 한 110만 원 정도, 그다음에 이번 달에 받은 배당금이 뭐 한 90만 원 정도 되니까는 대충 한 200만 원 정도 되더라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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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테슬라 주가가 어제 보니까는 살짝 좀 올라가지고 217달러 마무리를 했어.
응, 응, 응,
그게 한 이제 현재 환율로 한 29만 원 정도거든.
응.
그러니까는 딱 한 뭐 한 대략 한 7주 정도 테슬라 본주를 이제 지난달 배당금, 이번 달 받은 배당금으로 본주 7주 정도를 추가하면서 살 수 있다.
7주. 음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좋네요. 우리가 이제 테슬리를 투자해서 매달 받는 배당금을 테슬라 본주를 사고 있는데 지금 그렇게 해서 모은 게 총 몇 주죠?
음. 20주 아닌가?
맞아.
음, 음,
20주야. 그러면 이번에 그러면 지난달, 이번 달에서 7주를 산다고 하면 오, 27주 확 느네.
음. 그래서 대충 이제 배당금 받은 걸로 테슬라를 산 게 대략 한 지금 한 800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.
음, 음, 음. 근데 이게 이미 지금 한 수익 중이란 말이야.
음,
우리가 되게 테슬라 그 주가 안 좋을 때 이거는 한참 모았던 거기 때문에.
음, 이거 평단 200달러 아래야.
그러니까, 그래가지고 지금 아마 7주를 사면은 또 평단도 이렇게 오르고, 그렇기는 하겠지만, 그래도 수량 늘리는 거에 의의를 두자.
100달러대야. 모르겠지, 살짝. 근데 불타기는 두려우면 안 되지. 그치, 그치.
불타기를 두려워하면 안 된다고 하지만 테슬라는 좀 두려워해도 돼.
아니, 근데 아직 지금 전고점 대비 지금 반토막이 나 있는 상태니까.
이게 너무 횡보가 길어가지고, 불타기보다, 아니야.
어?
그래. 하여튼, 그래. 하여튼 저희는 그냥 상관없이 7주를 오늘 살 거지?
어차피 우리는 그냥 뭐 테슬라 주가가 오르든 떨어지든 이거를 뭐 알 수가 없잖아. 이게 갑자기 또 오늘 갑자기 막 큰 폭으로 상승할 수도 있고, 갑자기 오늘 막 또 떨어질 수도 있고, 그렇기 때문에 그냥 뭐 알 수 없으니 그냥 돈 생길 때 산다. 그런 이제 마인드니까.
지난달에도 그 얘기 했던 것 같은데 안 샀어. 씨. 에이, 진짜.
어쨌든 오늘 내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매수 버튼을 7주만 누르겠습니다.
오늘은 사자. 근데 Tsly 또 추가면 산다 그러지 않았어?
해야지. 그거 안 하면은 회복 못 해.
어. 그러니까 배당락도 지난데 이번 달에도 왜 안 사셨어요?
사야지.
뭐 어제 조금 깔짝 오르고 해도 아직까지 뭐 12달러 되더라.
음, 음,
그러니까 뭐 우리의 평단보다는 한참 밑이어서 우리는 아주 한창 열심히 사도 될 것 같아.
음. <laughs> 그러니까 어차피 우리는 300달러 갈 때까지 테슬리는 계속 한번 투자해보기로 했으니까는 아직 꼴랑 210밖에 안 되니까는 아직도 많이 사야 되니까는 300달러 갈 때까지는 돈 생길 때 계속해서 꾸준하게 조금 조금씩 무리하지 말고 사보고 300달러 넘어가면은 그때는 안 사도 될 것 같으니 한번 테슬리도 살짝 추가 매수 한번 해보고 그다음에 어쨌든 배당금 받은 거 지난달 이번 달 거 테슬라도 추가 매수하고 뭐 오늘 내일 중으로 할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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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맞아. 맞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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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제 우리가 Tsly 영상을 찍을 때마다 꼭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, 이 Tsly 같은 경우는 이제 정말 고배당주, 매달 이렇게 정말 고배당의 배당금을 준다는 매력적인 상품이기는 하지만 그 테슬리라는 그 상품 자체의 그 배당 락일마다 큰 폭의 하락이 계속적으로 있기 때문에 그 Tsly 본주의 그 하락은 꾸준하게 추가 매수를 해주지 않으면 그 손실은 피하기가 너무너무 힘들다. 테슬라 주가가 꾸준하게 계속적으로 우상향하지 않는 한 테슬리의 그 하락은 정말 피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를 정말 무턱대고 그 고배당 하나만 보고 진짜 투자를 하셨다가는 진짜 진짜 큰 코 다치실 수 있으니까 꼭 이 테슬리라는 상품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잘 알아보시고 투자를 결정하셨으면 좋겠고요.
음.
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도 이 테슬리라는 상품에 되게 관심이 가서 이거를 막 이런저런 이론적으로는 이런저런 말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걸 저희가 직접 투자를 해보지 않고서는 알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어떻게 보면은 지금 1년이 넘게 저희도 실험을 <laughs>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의 타겟은 테슬라 본주가 300달러 갈 때까지는 이 테슬리도 쭉 같이 가지고 간다. 그리고 테슬리도 계속적으로 추가 매수를 하고 테슬리에서 받은 배당금으로 테슬라 본주를 또 사서 계속적으로 투자를 이어나가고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게 잘 판단을 하시기를 꼭꼭꼭 당부드립니다.
아니 뭐 중요한 걸 알려줘야지.
뭐?
어?
뭐? 응.
테슬리는 기타 다른 그런 월배당하고 다르게 보통 배당이랑 하면은 기업이 이윤을 내고 그 이윤을 주주에게 환원시켜주고 하는 건데 이거는 테슬리는 테슬라를 이제 옵션 매매를 통해 가지고 얻는 그 수익금을 배분해 주는 거야.
어. 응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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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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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러니까 이 운용사가 옵션 매매를 잘 못하면은 뭐 수익이 안 좋을 수도 있고 배분이 안 좋을 수도 있고 배당금이 안 좋을 수도 있고 좋으면은 또 좋을 수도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1차적인 리스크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운용사가 혹시나 이 상품이 없어질 수도 있잖아.
그치. 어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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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러니까 이런 리스크도 있어.
음, 그치.
그러니까는 이런 중요한 점은 더 알려줘야지.
그 테슬리라는 상품을 테슬라와는 전혀 관련 없는 운용사에서 만들어서 운용을 하고 판매를 하고 있는 거고, 혹시라도 이 테슬리가 테슬라에서 뭐 이렇게 배당을 주는 뭐 그런 상품으로 혹시라도 생각하고 계신다면 절대 안 되고, 그냥 테슬리는 그냥 별개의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고, 그리고 저희 남편이 말한 것처럼 진짜 이거는 고위험이지 완전.
그치, 사람들이 선물 옵션 하지 말라 하잖아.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이제 우리가 직접적으로 안 하는 대신, 대신 다른 이제 우리보다 어쨌든 주식을 잘하는 뭐 소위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제 해주는 거고 그 수익금이 이제 배분해 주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위험한 상품이고 이 상품이 없어지게 되면은 이제 내가 투자한 원금 자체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거기 때문에 참 그 큰 리스크가 두 개가 있는 거를 제일 먼저 아시고 하셨으면 좋겠고 웬만하면 하지 마십시오.
할 자신이 없으니까. 운용사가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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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<laughs> 하지 마? 어? 그럼 저는 그만둘까요? <laughs> 저 요즘에 좀 매력이 떨어지는 것 같은데 좀 그만할까요? 어쨌거나 우리는 오늘 배당금 받았고 Tsly 투자하시면서 배당금 받으신 분들 축하드리고 뭐 재투자를 대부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재투자하시는 분들 좋은 가격에 잘 사셨으면 좋겠고 혹시라도 배당금 그냥 다 쓰시는 분들은 뭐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오늘 또 다시 뭔가 여름이 다시 찾아온 듯한 무더위입니다. 건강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어요. 여기까지.